올해 1분기 가계 여윳돈이 분기 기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상여금 등으로 소득은 늘고 소비와 아파트 입주가 줄면서 자금 운용 여력이 커진 겁니다. 한국은행이 8일 발표한 2025년 1분기 자금순환 통계에 따르면 가계와 비영리단체의 순자금 운용액은 92조 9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4분기 62조 6천억 원보다 30조 원 넘게 증가해 관련 통계 작성 이후 가장 큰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자금 운용 규모는 101조 2천억 원으로 금융기관 예치금과 주식펀드 투자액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가계의 자금 조달은 8조 2천억 원으로 줄었는데 특히 카드사와 증권사 등 기타 금융기관 차입이 감소했습니다. 명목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89.4%로 6분기 연속 하락했지만 수도권 주택거래 증가로 2분기에는 다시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금융기업은 상여금 지급 등으로 운전자금 수요가 늘며 순자금 조달이 18조 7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정부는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이 늘면서 순자금 조달액이 3조 9천억 원에서 40조 2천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